네, 저희는 지금 어, 어디로 향하고 있냐면요. 일단 그루브라는 레스토랑, 고급 레스토랑 밀집 지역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센트럴월드 일 층과 이 층에 있는데요. 이 층에 위치해 있는데 어, 가는 길에 이쪽 세포라 보이네요. 세포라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의 올리브영, 올리브영 같은 곳으로 어, 일단 미국에서 흔하게 쓸 수 있는 화장품들을 많이 취급하는 곳으로 이제 많이 유명합니다. 아마 여, 여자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버시카도 보이네요. 제가 알기로는 자라의 계열사로 알고 있는데 어, 제 동생은 매우 좋아합니다. <laughs> 자, 그룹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쉽게 생각하기에 어, 태국이나 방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좀 많이 뒤떨어져 있는 나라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뭐 확실히 물가 같은 경우에는 낮, 낮은 편이긴 한데 뭐 디자인이라던가 인테리어나 광고, 특히 이런 분야에서는 기본적으로 방콕과 태국의 태국의 방콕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시아에서 거의 차, 탑으로 치기 때문에 어, 마냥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아주 유명한, 지금 저희는 그루브에 도착을 했고요. 어, 이쪽이 바로 유명한 그 그레이하운드 카페입니다. 어, 이쪽 그레이하운드 카페가 기본적으로 되게 괜찮다고 들어서 일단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을 한다고 하고요. 지금 시각은 열 시 반이라서 일단은 한번 구경만 시켜드리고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야쿠, 더 이제 일본 음식점이고, 메히코, 네, 멕시코 음식점이죠.